가수가 깨진 병에 피습된 사건이 재조명됐다. 지난 22일 채널A 행복한 아침에서는 나훈아의 피습 사건을 돌아봤다. 사건은 1973년 6월 세종문화회관에서 발생했다. 나훈아는 쇼를 마치고 세 번째 앙코르곡 찻집의 고독을 부르는 도중 무대에 난입한 남성 A씨가 휘두른 사이다병에 맞아 병원에 이송됐다. 그는 사고로 왼쪽 얼굴에 큰 상처를 입어 72바늘이나 꿰매는 대수술을 받았다. 나훈아 얼굴 72번 꿰맨 흉기 피습 범인은 이 배우 광팬이었다. 당시 일부 언론은 피습 사건의 배후로 가수 남진을 지목했다. 나훈아와 라이벌인 그가 가해자에게 범행을 사주했다는 주장이다. A씨 역시 수사기관에 자신이 남진의 팬이라며 이 사건의 배후에는 남진이 있다. 모두 남진이 사주했다고 주장했다. 이에 대해 남진은 누군가가 나를 모함하려고 지어낸 말이라며 선을 그었다. 또 A씨가 사건 전날 흉기를 들고 집에 찾아와 돈을 요구했다며 지인 한 명이 A씨를 돌려보내려고 5천만 원을 줬다고 밝히기도 했다. A씨는 출소 이후에도 남진을 찾아가 갈취와 협박을 이어갔다고 한다. 결국 남진은 A씨를 협박 등 혐의로 고소했고 A씨는 징역 1년 선고를 받아 다시 구속됐다. 다만 A씨는 알려진 것과 다르게 남진의 팬이 아니었다는 지적이 나왔다. 홍종선 대중문화 전문기자는 A씨는 배우고 신성일의 팬이었다. 그는 사건 당일 게스트로 공연에 참석한 신성일을 해쳐 이름을 알릴 목적으로 흉기를 미리 준비해 갔다더라 하고 전했다. 이어 A씨는 깜빡 졸다가 신성일의 차례를 놓쳤는데 그때 나훈아가 공연을 하고 있었다. 그래서 나훈아가 타깃이 됐다며 남진 배후설은 쉽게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다 라고 강조했다. 30일 방송되는 SBS 판타스틱 패밀리 DNA 싱어에서 군통령 사촌을 가진 DNA 싱어와 IMF 스타 가족이 출연한다. 지난주 방송 말미에 잠시 공개됐던 DNA 싱어는 장발의 가죽 재킷을 입고 로큰롤 포스로 등장해 배우 박은석, 하도권, 가수 정홍일을 닮은 외모로 압도적인 카리스마를 뽐냈다. 이어 본인을 검도 도장 사범이라 밝힌 DNA 싱어는 자신의 사촌을 군통령이라 소개했고 이어진 솔로 무대에서는 일렉 기타로 라이브 연주를 시작해 임재범 같은 허스키 목소리 카리스마 넘치는 비주얼로 주얼리의 슈퍼스타를 선곡하며 반전 매력을 선사했다.